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교독합니다. 이것도 감격스러운 한 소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회학교 나오는 여덟 살짜리 그 톰이라고 귀한 어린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는 이제 병이 들고 약해가지고 휠체어에 실려서 교회를 나왔어요. 한 교사가 부활주일을 이제 앞두고 아이들에게 이제 플라스틱 계란을 이렇게 주면서 그 속에 무엇이든지 생명을 가리키는 것을 넣어라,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아이들은 이제 그 플라스틱 계란 그 통에다가 꽃을 넣기도 하고 나뭇잎을 넣기도 하고 곤충을 넣기도 하고요. 그래서 생명을 증거하는 여러 가지를 그 속에다 넣어 가지고 왔고, 이제 차례로 계란을 열어보았고, 이제 톰의 차례가 되었어요. 톰의 차례가 되었는데, 어, 톰의 그 계란은 그 플라스틱 계란이 텅 비어 있는 거예요. 웃는 아이들도 있었으나 교사는 그 톰을 동정하고 위로하면서, 아, 준비를 못해서 괜찮아 톰, 괜찮아. 어, 빈 통을 가져오면 어떠니? 어, 빈, 어, 계란 플라스틱 통을 가져오면 어떠니? 그랬더니 어, 톰이 아주 심각하게 아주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어, 선생님, 제가 준비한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 무덤이 텅 비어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소년은 십 개월 뒤에 죽었습니다. 그의 관에는 꽃 대신에 빈 플라스틱 계란통이 놓여져 있었다. 예수가 부활하신 이야기를 믿던 그 톰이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꽃 대신에 플라스틱 계란을 거기다 놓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갖다가 빈 무덤의 종교 또는 부활의 종교다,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주님께서 부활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는 주님이 부활했다라는 이 사실 속에서 어떤 의미를 생각하고 항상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보는데, 첫째로는 나도 가치 있다는 존재다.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따라합시다. 나도, 나도 가치 있다. 할렐루야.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은 이제 부활하신 이 주님을 처음 본 사람들이 나오는데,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우리에게 큰 도전과 어떤 충격을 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의 부활을 제일 먼저 보아야 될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 열두 제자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 가운데는 가룟 유다 빼고 열한 명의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주님을 찾아갔어야 되고, 제일 먼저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을 만나주어야 됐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가장 수제자 중에 수제자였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만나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에게 보여주었다는 것이 우리에게 충격이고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적어도 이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사람인지를 여러분 압니까? 오늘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전에 일곱 귀신이 들어있던 여인이었어요. 한 귀신도 아니고 두 귀신도 아니고 두세 귀신도 아니고 일곱 귀신이 들렸던 이 막달라 마리아. 일설에 의하면 이 막달라 마리아는 로마 군인들에게 몸을 파는 창녀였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치유를 받고 그 주님을 너무 절절하게 사랑을 했고, 그래서 주님 앞에 제일 먼저 그 무덤에 향품을 가지고 찾아왔던 여인이 누구냐면 막달라 마리아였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녀는 역사상 가장 먼저 주님의 부활을 목격하는 여인이 되었어요. 오늘 성경은 말씀하기를 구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주었던 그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여주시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자마자 누구에게 먼저 당신을 보여주셨습니까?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여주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큰 도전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름 있고 재능 있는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추구하고 주님을 따르는 자의 것이 바로 은혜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는 겸손한 자의 것이에요. 사람은요, 은혜 받을수록 자기 부족을 깨닫잖아요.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가장 위대한 목회자요 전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죄인 중에 예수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처럼 겸손은 은혜 받는 징표이고 앞으로도 은혜 받을 징표가 뭐냐면 바로 겸손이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이슬은 낮은 골짜기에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낮은 곳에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흘러가는 강물을 잡지 못하면 바다가 되어라. 바다가 되면 언젠가는 그 모든 것이 너의 품 안으로 들어온다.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낮아지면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안긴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당시에요, 이 여성들의 지위는 형편이 없었거든요. 그러나 주님의 사역에 여성들이 큰 도움이 되었어요. 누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복음 사역을 도왔던 세 명의 여성의 이름이 거기 또 나오는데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수산나입니다. 그 세 명의 대표적인 여인을 비롯해서 다른 여자들이 다 함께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다라는 말씀이 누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나오는 거예요. 사실 열두 제자만큼 소중한 이름들, 이름, 소중한 사람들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한 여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 세워가는 사람은 이런 막달라 마리아, 또 요안나, 수산나와 같은 아주 은밀하게 헌신하는 여성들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십니까? 대개 보면 유명한 사람보다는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들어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힘이 있고 유명한 사람들이 건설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개 조용히 헌신하는 이름 없는 헌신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이 되고 복음의 영광이 빛이 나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잘것없는 존재처럼 느껴져도 자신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창녀 막달라 마리아를 하나님이 쓰셨어요.
보잘것없고 힘이 없고 나약한 요한나, 수산나, 야고보 어머니의 마리아, 살로메를 하나님이 쓰셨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보잘것없는 존재처럼 느껴져도 자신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시고 큰 뜻을 펼치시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여러분 현재의 위치에서 그 자리에 있는 분들 중에 쓸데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내가 우연히 그 자리에 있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필요해서 그 자리를 필연으로 만들어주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에 대한 확신, 가치 있는 확신을 가져라, 그런 말이에요. 자, 두 번째로 따라합시다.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삶의 여백을 가져라. 주일 잘 지켜라. 오늘 본문은 그 주일 그 중요성을 잘 말해주면서도 우리가 삶의 여백, 그 다음에 공간을 가질 필요를 말씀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주님께서 언제 부활하셨습니까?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면 안식 후 첫날, 오늘로 말하면 부활은 주일날 새벽에 예수께서 무덤을 박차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셨어요. 당시 유대인들은요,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켰거든요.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안식 후 첫날인 주일을 예배하는 날로 지키잖아요. 왜냐하면 기독교의 핵심은 부활인데 주님께서 주일 아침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주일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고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 우리도 부활하는 날이 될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 모든 죽은 것들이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살아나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시 살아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 죽었던 자녀들이 살아나고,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 가정이 살아나고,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 사업이 살아나고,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 인간관계에 깨어졌던 것이 살아나고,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 지키면 죽었던 꿈과 비전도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있어서 가장 복된 일은 뭐냐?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주일을 지키는 거. 그래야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내 마음과 내 삶의 환경 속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믿음을 다 같이 아멘. 여러분, 주일을 힘써 지키는 것은 신앙생활의 제일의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주일을 지키는 삶은 하나님 중심적 삶을 산다는 반증이고 욕심을 내는 삶과 정반대의 삶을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차가 있는데 엑셀레이터만 있으면 안 됩니다. 왕왕거리면서 앞으로만 달려나가면 나중에 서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리고 어, 재앙이 닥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차에는 반드시 있는 게 있는데 뭐가 있습니까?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정지하게 하고 서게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에게요 주의를 지키는 영적 브레이크가 없으면 욕망을 향해 달려가다가 반드시 재앙을 당하게 되고 재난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에게요 브레이크 타임이 필요해요. 휴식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쉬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듯이 브레이크 데이, 즉 쉬는 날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휴식의 날이 있어야 돼요. 안식의 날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 날이 무슨 날입니까? 바로 주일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여러분 이제 배 하나가 침몰한 관계로 이제 우리 한국 사회가 완전히 패닉 상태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그러면 그들의 삶의 여백이 없어서 그래요. 브레이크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에 총체적인 부패가 이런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기성세대의 그 인간성 상실이기 전에 총체적 부패 사건이 바로 세월호 침몰 사건입니다. 그 가운데는 여러분 이기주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일성만 살리고 자기만 어, 살 길을 찾아서 나왔던 그 리더십의 부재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어, 이제 폐해를 입었습니까? 그 안에는 물신주의가 있어요. 그 배에다가 많은 객실들을 만들어서 어, 돈을 더 벌겠다는 어? 그 물신주의, 그 맘모니즘이 있어요. 그래서 그 무게중심이 위로 올라가서 결국은 더 배가 불안해서 결국은 그런 재난을 당하는 요인이 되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물질 또 내가 돈, 이것에만 늘 무게중심을 두고 살아가면 반드시 그러한 물신주의자들에게 찾아오는 것은 불안이 찾아오고 그 불안이 결국은 재앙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 안에 또 무슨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속도주의가 있는 거예요. 좀 돌아가면 되는데 그 물살 빠른 대로 직진으로 가다가 그 속도주의, 그 성장주의가 또 생명을 담보로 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중요한 것을 놓치고 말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힘들고 불편하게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은 시인이 이런 기절을, 어, 시를 읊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려오다가 보았네, 내려오다가 보았네, 올라가다 보지 못한 그 꽃을. 딱 세 기절이에요. 내려오다 보았네, 올라가다 보지 못한 그 꽃을. 그것이 고은 시인이 지었던 시입니다. 여러분, 내려올 때는 보았다라는 거예요. 올라갈 때 왜 못 봅니까? 정상을 향해서 속도를 내고 성장을 내고 올라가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라. 긴급한 것만 보이는 거예요. 목적만 보이는 거예요. 정상만 보이는 거예요. 사람도 필요 없고 이웃도 필요 없고 세상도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다 인간 중시하고 무시하다가 결국은 이런 일이 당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것이 속도주의가 가져오는 폐해예요. 그것이 성장주의가 가져오는 폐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부활절을 맞이해서요, 사망 권세가 지배하는 이 물질 또 성장이라는 그런 우상주의적인 우상 숭배적인 이런 문화에서 이 천박한 이 자본주의 노예가 된 이 사회 정력에 전 영역에 부활의 생기를 넣어가지고 이 민족을 살려내지 못하는 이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재 속에 앉아 회개하고 새로워야 될 그러한 시점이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았느냐 그런 말이에요. 결국은 여러분 영적인 영적인 어 이제 브레이크 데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여백이 없고 우리가 인색하게 살고 빡빡하게 살고 목적을 위해서는 사람도 안 보이고 이웃도 안 보이고 세상도 안 보이는 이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상황을 만들어간 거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우리 영혼의 여백을 두어야 돼요. 우리 영혼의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가야 됩니다. 그 여백의 삶을 훈련하는 가장 소중한 기초 훈련의 도장이 바로 주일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일을 지키면서 우리는 하나님 중심적 삶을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권리를 포기할 줄 알아요. 자기만을 생각하지 말고 이웃과 세상을 좀 바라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스스로 돕는 자가 되지 말고 서로 돕는 자가 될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이 또 하나의 큰 비밀이에요. 내가 하는 일은 잘해요. 그러나 서로 하는 일에는 잘하지 못한단 말이죠. 내가 하는 일은 매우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서로 하는 일은 전문성을 키워가지 않고 살려주지 않는단 말이죠. 이 한국 사회의 커다란 병폐고 오늘날 교회 안에 문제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간을 지배하는 이러한 거대한 이 탐욕이라는 이 파도의 욕망을 물리칠 수 있는 댐을 쌓아주어야 됩니다. 그 댐이 무너지면 욕망이 우리에게 파도처럼 달려와서 우리 영혼을 죽이고 우리 행복을 죽이고 우리에게 예비된 축복도 죽이고 건강도 상하게 할 것이에요. 그러므로 주일에 하나님을 섬기는 시간을 아깝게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그 시간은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 가장 복된 시간이고 내가 다시 살아나는, 우리 이웃이 다시 살아나는, 세상이 다시 살아나는 시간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일 성수를 축복으로 믿고 지켜라. 생명처럼 지켜라. 나보다 나를 지키지 말고 주일이 나를 지키도록 만들어라. 우리가 주일을 열심히 지키면 하나님 안에서 내 삶의 목적도 부활하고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추진력도 부활하게 될 것이고, 그와 동시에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인간관계도 반드시 부활하고, 내가 부패하고 썩어져가고 죽어지고 죽어가는 이 인간성 회복의 부활도 다시 일어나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따라합시다. 다시 사신 예수를 전하자. 오늘 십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십육 장 십오 절을 읽지 않았죠?
우리 다 같이 십육 장 십오 절 시작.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어, 꼭 외워야 될 귀한 말씀인데, 예수님께서는 어, 이제 위대한 계명을 하나 주셨어요. 서로 어, 사랑하라, 사랑하라는 위대한 계명을 주셨고, 마지막 또 위대한 명령을 하나 주셨는데 그것은 뭡니까? 오늘 말씀이죠. 어, 서로 뭐, 뭐, 뭐죠? 전도하라, 전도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런 명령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바로 복음 전파다. 그런 말입니다. 특별히 이 구절에서 이제 온 천하라는 구절과 만민이라는 단어로 해서 우리가 무엇을 느낍니까? 그랬을 때 세계적인 비전, world vision을 여기서 볼 수 있고요. 세계적인 관심거리 world concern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마다요, 어떻게 하면 잃어버린 자를 찾을 수 있을까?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복음 전파를 위해서 내가 돈도 벌고 능력도 키우고 지식과 지위도 추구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이 알지 모르겠는데 멜빌 콕스라는 선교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라이베리아로 간 첫 감리교 선교사가 바로 멜빌 콕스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천팔백삼십삼 년, 지금으로부터 한 이백 년 전에 그는 당시 백인의 무덤이라고 알려졌던 서아프리카로 선교를 갑니다. 그가 그곳에서 복음을 듣고 복음을 들고 가겠다고 발표했을 때 그 사람들은 그에게 라이베리아로 가는 것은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이니까 아, 그것에 살아남을 수 없다. 절대 가지 말라. 그러나 이제 멜빌 콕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하고 그리고 목표를 굳게 잡았어요. 웨슬리안 대학에서 한 학생이 어 이제 이 그 멜빌 콕스 선교사님에게 하는 말이, 당신의 관을 준비하는 가는, 준비해서 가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렇게 비웃었어요. 이에 콕스는 그 학생에게 내가 아프리카에 간, 가서 죽는다 그러면 나의 묘비에 글을 써주십시오. 그랬더니 그 학생이 아, 무엇을 쓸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천 명이 쓰러져도 좋으리 아프리카가 돌아올 수 있다면, 그 기, 그 기절을 이제 묘비명에 써달라 그랬어요. 멜빌 콕스는 서아프리카 라이베리아에 도착한 지 다섯 달도 못 되어서 죽었습니다. 주님처럼 그런 서른세 세 나이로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증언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천 명이 쓰러져도 좋으리 아프리카가 돌아온다면 내게 죽음도 두렵지 않아 이 선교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리. 수천 명이 쓰러질지라도 아프리카가 구원되어야 하리. 내가 알고 싶은 것 하나는 한 사람이 하나님을 알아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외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지상대 명령을 말이죠. 여러분 톨스토이 행복론을 볼 것 같으면요, 세계의 의문이라는 글을 여러분 잘 알죠? 톨스토이는 이 글에서 인생론과 행복론을 이야기를 했는데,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이렇게 톨스토이가 자기 인생론에서 의문을 세 개를 던져요. 이 질문에 대해서 이 톨스토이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시간은 현재다. 현재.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은 현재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다. 이 세상 가장 중요한 일은 현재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다. 그렇게 톨스토이가 자기 인생론 행복론을 말을 하죠. 이 말에 여러분 신앙의 의미를 한번 부여하면 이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 세상 가장 필요한 사람은 현재 기도하는 사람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옆에 있는 사람에게 전도하는 사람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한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는 구세주라고 가르치고 전도하는 일을 쉬지 아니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현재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오늘 이 현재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오늘 이 현재에 내 옆에 있는 사람, 앞에 있는 사람, 뒤에 있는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부득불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라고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떤 일이든지 최종적으로 복음 전파 및 선교와 연결시켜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공이고 그것이 바로 행복인 거예요. 지금 나라가 경제가 상당히 어렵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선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선교해야 복받는 나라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 역사가 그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또한 열심히 선교할 때 윤리와 도덕도 회복되고 정치와 경제도 안정되고 개인의 삶에도 놀라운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음 전파를 위해서라면 물질과 시간과 땀을 결코 아끼지 마십시오. 아무리 다른 것에 성공해도 복음 전파라는 목표에서 성공하지 못하면 그것은 진짜 성공이 아닙니다. 성공했으나 실패한 자요. 내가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드리면 실패한 자 같으나 성공한 자요, 진정한 행복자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결국 복음 전파는 성공보다 중요하고 자선보다도 중요하고 더 나아가 나의 행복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복음 전파의 부활의 힘이 되는 겁니다. 하나 얘기를 하고 마칠까요? 어, 몇 년 전 어떤 아빠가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해서 설교를 하면서 자기 꼬맹이, 그 네 살 난 꼬맹이에게, 꼬맹이에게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얘기했던 내용을 언급했어요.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관한 얘기를 꺼내자 꼬마는 아주 슬픈 얼굴을 하면서 아빠의 그 얼굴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다음과 같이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은 죽으셨나요? 어, 그렇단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 어, 그렇게 대답을 하니까 이 네 살짜리 어린아이가 하는 말이, 세상에, 그럼 예수님은 지금 저를 사랑하실 수 없겠군요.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요. 그러자 아버지는 그 순간, 아, 부활이 얼마나 값어치 있는 사건인가를 깨닫고, 어, 이 부활에 대해서 이 녀석에게 뭔가를 말해주지 않으면 어, 영원히 뭔가를 이렇게 빼앗길 것 같고 인생이 공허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 아들에게 기쁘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할 수 있으시단다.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무덤에 내려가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이지, 그분은 영원토록 살아계셔서 너를, 우리를 사랑하고 있단다. 이렇게 말해주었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부활절을 맞아서 삶의 목표를 세우게 하고 특별히 인생 최대의 목적인 부활의 증인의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부활의 삶과 인생 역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